최초의 마귀의 속삭임 이거 있다니까요. 야, 너는 쓸모없어. 하나님이 너를 싫어하고 사람들도 너를 싫어할 거야. 너는 미움받는 존재야. 네 모습 봐봐. 어, 너 외모 봐봐. 네 행동 꼬라지를 봐. 네 죄 짓는 모습. 온갖 생각을 주는 게요, 지금 여러분들에게 하고 있지 않아요? 예, 대부분 우리 교회 성, 왔던 성도들이 다 그것 때문에 오지 않았습니까? 예, 우리 집사님도 그죠? 처음에 전에 지나가지고 울면서 너무 힘들다고. 하나님 나를 벌 주시고 지옥 보낼 것 같고 막 이런 거예요. 완전히 마귀가 하는 게 이거라니까. 마귀가 하는 게 뭐죠? 참소, 비교, 열등감, 뭐죠? 두려움. 두려움. 이런 걸 심어줍니다. 요 선악과도 따먹게 한 게요, 이걸 한 거죠. 지금 보세요. 희한한 게 아담과 하와가 뭐 다른 남자 있어요? 다른 여자 있습니까? 아무것도 없는데도요, 여러분 비교하니까 희한해요. 열등감이 생겨버려요. 그죠? 여러분 보세요. 연예인들 보면 진짜 예쁜 연예인들 있잖아요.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한 몇 달 안 보이더만 갑자기 뭐하고 나오던가요? 어, 이상하지 않아요? 그런 거 보면서 와, 저렇게 예쁜 여자가 갑자기 왜 성형수술하지? 이해가 안 될 때 엄청 많지 않아요? 왜 그럴까요? 마귀가 계속 이걸 하는 거예요. 이거. 마귀가 제일 열심히 하는 게 남과 비교하게 하고, 그리고 열등감을 심어주고, 그 다음 두려움을 주는 거예요. 두려움. 두려움이요, 뭐가 올까요? 두려움의 특징이 있습니다. 엄청난 마음의 고통이 옵니다. 맞아, 맞아요. 그냥 지옥 같은 고통인데, 지옥 같은 고통. 그럼 이것을 인간은 벗어나고 싶을까요? 안 벗어나고 싶을까요? 벗어나고 싶죠. 맞아, 맞아요. 벗어나고 싶으면 마귀가 그 다음 뭐 할까요? 무슨 행동을 촉구합니다. 야, 이거 해, 저거 해. 지금 오늘 아담과 하와는 뭘 촉구했죠? 선악과를 따먹어! 그죠? 여러분, 이게 무슨 겁니다. 비교의식 주고 열등감 심어주고 두려움 주고 나면요, 이 마음이 지옥 같으니까요, 그 다음에 마귀가 주는 행동을 하게 된다니까 희한하게요.